안녕하세요. 원대한 부동산입니다. 경기도 화성시 남양읍에 위치한 신축사옥을 소개해드립니다. 대로변에 위치해 홍보 효과가 뛰어나며 대지 이백육십팔 평에 연면적 백오십 평, 이 층 규모 건물입니다. 대형 슬라이딩 도어와 폴딩 도어 출입문을 통해 작업 동선과 공정을 효율적으로 분리할 수 있고 넓은 앞마당에서는 물류 작업과 지게차 작업이 원활합니다. 건물 일 층 내부 모습입니다. 바닥은 에폭시로 마감되어 있으며 유효 층고는 팔 미터입니다. 일 톤 규모의 화물 승강기 일 기가 설치되어 있어 공간 활용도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이 층은 유효 층고 삼 미터이고 천장 텍스로 마감되어 있고 엘이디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물 승강기가 내부로 연결되기 때문에 활용도가 좋습니다. 일 층과 이 층 모두 스무 평 규모의 사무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사무실, 회의실, 탕비실 등의 용도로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화장실도 층별로 깔끔하게 갖추어져 있습니다. 대로변에 위치해 홍보 효과가 정말 좋습니다. 사옥, 창고, 공장, 차량 부품샵, 썬팅샵, 튜닝샵, 에어컨, 보일러, 인테리어, 부품자재상 등의 업종을 추천드립니다. 연락 주실 때 매물번호 이천이백사십구 번을 말씀해주세요. 최고의 조건으로 계약하실 수 있도록 협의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